그러니까 세 번 넘어갔으면 세 개 있어야 되고 두 번 넘어갔으면 두 개, 그러니까 매수자마다 사야 된다고. 네, 그거 버리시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네. 오래 걸리시나요?
금방 돼요.
몇 분이면 돼요?
뭐 2, 30분?
제가 2, 30분이면 있어야 될까요?
계셔도 되고 안 계셔도 되고.
아니, 사장님 다 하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고 이거 확인해서 또 저도 전달해야 돼서.
보통은 우리가 그 이전 설치를 이렇게 하면은 그냥 문 열어주거든요.
응,
그러면 저희들이 사진 찍어가지고 마무리
응. 이거 뭐 저기 뭐야 그 설치한 거가 뭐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를 뭘 또 해야 되나요, 사장님?
어떤 거 이거요?
응.
이거 그냥 꼽아놓고 뭐 테스트하고 가면 돼요.
네. 그래서 제가 그때 사장님 가시기 전에 전화 주시면 와야 되나 해서.
뭐 편하실 대로 하십시오.
사장님 그럼 저 전화 주시겠어요?
네네.
제가 있을 굳이 있어야 돼. 저 전화번호가 010.
네.
금방 되셨네.
그럼요.
네?
금방
왔다 갔다, 왔다 갔다, 아니, 한 2, 30분 걸린다 그러셔서. 네, 그냥.
금방 하죠. 뭐 이거 매일 하는 게 이건데.
음.
그래도 뭐,
제가 작업 시간을 모르니까. 사장님 작업 시간.
그래도,
사장님이 작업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을 제가 모르니까 여쭤보는 거예요.
그래도 뭐 모르잖아요.
네.
사람 일이란 게 하다 보면은 아, 10분입니다.
네.
20분이면 되는데 10분 넘어가면 성질 나잖아요.
아니 또 왔다가 또 금방 저기 하셔가지고 저 뛰기 전에 저기 하려고 왔더니 금방 후딱 뛰셨네. <laughs> 그렇게 후딱 떨어지는지 몰랐네.
맨날 하는 게 이건데.
그럼 이거는 떼어서 뭐 사장님이 가져가시는 거예요?
아니, 저쪽 집에.
아, 저쪽 집에 옮겨달라고?
네.
이전 설치해 주시는 거예요?
예.
아, 여기 가까워요?
건너편이라 그러더라고.
테라스요?
몰라요. 주소 여기 있는데. 저 테라스네.
테라스에 107동 203호가 있네.
거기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. 정말 분쇄기를 잘 보고 사야 되는데, 분쇄기를, 예, 잘 보고 사야 되는데, 서비스 잘 되는 브랜드를 사야 되는데, 이거는 뭐, 예, 이 회사 없어졌잖아요, 이거는.
응? 분쇄기? 응, 왜요? 응, 응. 그쵸, 뭐든지 그렇지. 안 되는 걸 샀어? 아, 없어졌어요?
예.
근데 뭐 저기가 돼요? 분쇄기는 잘 되나?
작동 되겠죠. <laughs> 제가 국산 브랜드는 평가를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.
응? 응?
국산은 평가를 안 하려고 많이 생각하죠.
응. 아, 음.
어우, 씨, 이런 박스.